안녕하십니까, 최 작가입니다. 자, 여러분, 캠핑카 용품 그리고 그냥 캠핑, 자동차가 아니더라도 일상적으로 다 자가 다이 많이 하십니다. 그럴 때 참 많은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품으로 한번 특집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잠시 경기도 광주에 있는 팔라스로 한번 가서 부품을 찾아봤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템바도어라고, 일명 자바라라고 합니다. 일부 국내 많은 업체들이 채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그 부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팔라스에서 지금 대량으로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저렴하게 사기에 딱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어떤 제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팔라스의 자재 창고예요. 이쪽에 많은 자재들이 있고, 템바도어의 어떤 조립 키트를 이렇게 모아놓고 지금 배송을 준비해 놓은 상태로 제가 갑자기 가서 한번 영상으로 담게 됐는데 유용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친구는 좁은 공간에서 공간 활용에 최상의 역할을 해줍니다. 샤워실, 화장실, 수납장 이럴 때 최고라고 생각이 돼요. 알루미늄도 있어요. 스테인레스, 알루미늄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주문하시면 커팅해서 보내드리는 것 같아요.
손잡이를 안 달고 이 손잡이 네, 손잡이 끝에도 가능하지만은 중간에 또 높은 데는 밑에 무릎 힘들잖아요.
아, 끝에.
중간에도 놔가지고 올리고
지금은 더 많이 입고됐습니다.
많은 게 아니고 이건 다 그거예요. 이런 거는 밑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거.
레일.
레일, 또 레일식으로 이제.
레일에 저게 들어가야 돼.
네, 그렇지.
쫄대같이 생겼지만 아니에요. 템바 도어입니다.
또 마감인가요?
이거는 밑에 탁 나면은 탁 소리 나잖아요. 고무 있다 꼽으면은 소리 안 나게.
네, 아, 그냥 사다 쓰면 되겠네요, 업체에서.
네, 그렇지.
여기서 잠시만요. 적용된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친한 업체에서 적용한 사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잠시 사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체는 패밀리 카라반에서 판매하고 있는 에스더 캠핑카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게 바로 템바 도어라고 합니다. 이거예요. 지금 샤워실 도어도 그렇고 이렇게 슬라이딩 돼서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도어가 바로 템바 도어라는 거죠.
미관상도 아름답고 깨끗하고 뭔가 정리, 그러니까 완성도가 높은 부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인 캠핑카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일부 우리나라 굵직굵직한 캠핑카 업체에서는 이미 템바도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아직 템바도어를 적용하지 않은 업체가 계신다면 이 부품 팔라스에서 구입 지금 대량으로 되어 있으니까 제가 확인하고 왔습니다. 요청하셔서 적용하시면 아마 소비자분들이 정말 마감의 끝을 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 실력 좋으시잖아요. 소비자분들께 템바도어를 제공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품질 한번 집중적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단차는 거의 없어요. 단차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품이 아닙니다. AS도 용이하고, 이종민 대표님의 허락으로 한번 보게 됐는데,
대표님, 이거 팔라스 제품인가요, 이거?
롤링 셔터 뭐 팔라스에서 들어온 것 같아요.
레보렛. 맞는 것 같은데?
네.
맞네.
오늘 이거 설명 듣고 왔는데.
아, 그래요?
<laughs>
요것도 이제 문도 롤링 셔터.
예, 욕실도 있고,
그러네요.
부품은 팔라스죠.
네.
금이다. 샤워기 금이에요.
샤워기도
이거 진짜, 대표님 진짜 좋네요. <laughs>
이종민 대표님이 마인드가 좋으세요. 그래서 일부 업체에서 다양한 부품과 이런 범위들도 소비자분들한테 정말 효율적인 비용으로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사신방송 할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에스더 고대.
예, 에스더.
국내 많은 업체들이 이 템바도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템바도어의 어떤 활용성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예를 들어 예전에 제가 세미 캠핑카 집중적으로 방송을 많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브랜드 중에서 몇 개의 업체는요, 이 템바도어를 적용을 해서 공간 활용을 좀 극대화한 제품이 있었어요. 지금도 이 템바도어만큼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그런 품목이 되겠고, 약간 전혀 모르시겠다면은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초록색 사이트로 들어왔고, 여기 옛날 TV라고 검색을 했더니 어떤 분의 어떤 사진이 올라오는데, 이게 옛날에 이렇게 TV장이라고 그러겠죠. 이렇게 쭉 여는 게 있어요. 그런 거라고 느낌이, 그런 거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TV가 귀했잖아요. 그래서 TV에 이렇게 장이 따로 있었어요. 지금 중고나라에 누가 올리신 것 같은데, 이 자료를 잠깐 보면 여기 템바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싹 슬라이딩 돼서 서로 붙게 되는 거죠. 자, 판매자분 감사합니다. 제가 잠깐 썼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소비자 입장에서 이 템바도어를 한번 이 사례를 한번 보시고 그 느낌을 한번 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템바도어 특집으로 한번 담게 됐고요. 팔라스 현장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알루미늄과 스테인레스, 플라스틱 등등이 있습니다.
끝에도 가능하지만은 중간에 또 높은 데는 밑에 구르기 힘들잖아요. 중간에도 놔가지고 올리고.
그 점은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전국에 많은 업체가 있지만
아니, 종류가 많은 게 아니고 다 그거예요.
팔라스 제품을 대부분 사용하고 계십니다. 특히나 유럽 제품은 팔라스에서 국내로 수입하는 1등 업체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캠핑카 부품 중에 유럽 제품을 개인적으로 좀 저랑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팔라스를 자주 가는 거고요.
밑에 탁 나면은 탁 소리 나잖아요. 그거 이따 뽑으면은 소리 안 나게.
네, 그냥 사다 쓰면 되겠네요, 업체에서. 팔라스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여러분. 공장 규모 <laughs> 그리고 고객 상담실도 좋아졌고요. 주차장도 넓어져갖고 완전 새로운 공간으로 거듭이 나고 있네요.
앞으로 저 대장을.
템마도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템바도어 잊지 마십시오.
자바라
슬라이딩 도어고 캠핑카에 기본적으로 사용하면 가장 이상적인 공간 확보가 된다.
업체에서 신제품 적용하시면
이 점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혹시나 캠핑카에 적용되는 템바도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제공을 해봤고요. 유럽형 감성의 느낌을 전달하고 싶은 제작업체, 그리고 자가 다이를 하고 싶은 캠퍼님들한테는 이 템바도어 적극 권장을 해드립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패밀리 카라반에서 판매하고 있는 에스토2 캠핑카, 이 템바도어 적용됐는데 진짜 잘 팔리고 베스트 효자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저도 자가 다이를 하면은 개인적으로 이 템바도어는 꼭 적용을 할 것 같아요. 기타 가격적인 것, 물건의 대량적인 어떤 수요에 대한 범위는 캠핑대장 팔라스에 상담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어디까지나 캠핑을 좋아하는 캠퍼 입장으로서 다양한 부품을 살펴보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성을 제가 가져야 돼요. 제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일방적으로 방송하는 건 아닐지라는 고민을 안고 있지만 어쨌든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고, 자, 날씨는 좀 추워졌지만 여러분들 제가 계속 방송하고 있는 파워 뱅크 같은 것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깔아주고요. 약간 세워볼게요. 여기도 그립감을 만들 수 있게끔 삼각형으로 돌기가 세워져 있고 평생 써보도록 할게요. 자, 싸게 구매 도움 주신 팔라스 상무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다 넣어주고요. 해주고, 또 안전하게 탈출했으니까 이동해 볼게요. 베스트로 많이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온열 방석을 하나 설치를 하려고요. 온열 시트는 있습니다. 파워 뱅크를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여기까지 되니까 연결하고, 자, 지금 98% 있습니다. 이 친구의 전력은 25W입니다. 전기 올릴게요. 들어왔네요, 이미. 이쪽도 들어와 있고요. 뭐 고온도 됩니다. 정말 장시간 사용을 해보면서 벌써 올라오네요.